안녕하세요, 돼지모찌입니다. 거상 증장천왕 무과금 8회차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마지막 휴가철인 이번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는 이번 주말에 1박 2일로 홍천에 있는 오션월드에 다녀왔어요. 10시에 도착해서 쉬지 않고 물놀이를 하자는 호또를 보니 올해 휴가 선택을 잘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랜만에 간 휴가라 리프레시 되는 느낌을 받아서 정말 좋았던 주말이었습니다. 잠깐 휴식할 때도 엄마는 나 몰라라 하고 아빠만 찾는 우리 아들의 모습이 처음이어가지고 저도 덕분에 신이 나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한 하루였습니다. 그렇게 하룻밤 보내고 다음날 소노일 리조트 안에 있는 키즈카페에 가서 두세 시간 정도 놀아주다가 집에 들어왔는데요. 월요일 출근하려고 눈 뜨니까 온몸이 근육통이라 휴가 후유증으로 몸살을 앓고 있지만 우리 호또에게 행복한 주말을 만들어준 것 같아서 근육통이 싫지만은 않네요. 거상으로 들어가서 저번 한 주는 수룡을 쭉 사냥해 주었습니다. 사냥 중간에 중급 바람의 정령이 친밀도 만을 채워줘가지고 상급으로 전직시켜 주었는데요. 바람의 정령을 상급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선 친밀도 만, 바람의 결정 3개, 봉인해서 1개가 필요합니다. 바람의 정령의 효과는 이동속도 30%, 공격속도 30%로 확실히 청룡부가 없어서 답답했었는데 조금 더 빨리 움직여주는 것 같긴 해가지고 만족스럽습니다. 다시 수룡존 올라가서 열심히 사냥해 주었습니다. 사냥 중에 증장이 250을 찍어주었네요. 250 찍고 경험치를 까는데 공명의 예복을 2개나 줘가지고 정말 기분 좋게 다시 수룡존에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경배날은 송어인 나오는 수룡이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잠깐 위에 있는 신여장 나오는 수룡을 사냥해 주었습니다. 어쨌든 8회차 정산입니다. 수룡의 수염 840개, 거대 꼬리 지느러미 398개, 궁기의 깃털 437개, 태부 175개, 작은 물의 속성석 39개, 각성석의 조각 15개, 거대 집게발 20개, 일각비사의 뿔 1개, 아마테라스의 신발 1개, 몽골각궁 12개 먹었네요. 오늘은 상제해 주었습니다. 수룡의 수염 840개 65만원에 팔아서 5억 4,600만원, 거대 꼬리 지느러미 398개 39만원에 팔아서 1억 5,522만원, 궁기의 깃털 437개 52만원에 판매해서 2억 2,724만원, 태부 175개 109만 8,162원에 판매해서 1억 9,217만 8,350원, 거대 집게발 20개 39만원에 판매해서 780만원, 일각비사의 뿔 1개 52만원, 몽골각궁 12개 13만원에 판매해서 260만원, 상재가 총 11억 3,051만 8,350원 나왔고요. 다음은 유기전 정산입니다. 작은 물의 숙성석 39개 75만원에 올려서 2,925만원, 각성석의 조각 15개 개 575만원에 올려서 8,625만원, 아마테라스의 신발 1개 3,700만원, 유기전가 총 1억 5,250만원 나왔고요. 상제 유기전 해가지고 최종 12억 8,301만 8,350원 나왔네요. 일단 남은 자금 해가지고 뇌격셋이랑 반고셋 맞춰줄 돈은 나왔는데 매물이 없어서 바로 구하긴 좀 힘드네요. 급한 거 아니니까 수룡 좀 더 패면서 구해보겠습니다. 증장 무과금 8회차 끝!